개 또한 우리가 조상이다. 나와 연관이 되어 이렇게 내가 우리 집에 개를 키우고 있다. 나와 연관이 있어 왔는 동물인 거예요.
선생님, 예로부터 이제 동물들, 가축들 이렇게 막 가까이 지내는 요즘 뭐 강아지도 있고 뭐 예전에는 되게 귀하던 소 그렇게 이제 있는데 무속신앙에서 비춰지는 동물들의 의미 이런 게 있나요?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어, 서구에서는 십이지라는 것 자체가 없고요. 우리가 이제 달력을 보면은 지금 이천십구 년 이렇게 지금 양력 달력은 전 세계적인 비즈니스 달력입니다. 근데 특히나 우리가 이렇게 민족신앙이라든가 우리가 음력 그러잖아요. 왜 음력을 찾느냐? 어, 어떤 사람이 상담을 왔을 때 음력을 들어가는 거는 뭐냐? 만약에 나이가 한 오십 먹은 사람이 보러 왔다. 양력 생일을 갖다 대잖아요. 그럼 음력을 들어가는 거는 그 사람이 태어난 날이 지구와 우주가 이렇게, 달, 이렇게 돌고 있을 때에 천체에 더 정확한 시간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음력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일반적인 양력은 전 세계적인 공용 비즈니스 달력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십사 절기가 있잖아요. 입춘이다, 뭐 경칩이다 그러고 그죠? 이렇게 뭐냐 이십사 절기가 있는데 이 절기로 이게 돌아가거든요. 십이진상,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것이 왜 들어가요? 이게 굉장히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우리가 소 같은 경우에는 무속 쪽에서는 우리가 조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특히나 이 불교 쪽도 마찬가지고, 예, 예. 꿈에 어, 뭐 소가 어떻게 보여가지고 어떻게 돼? 조상에서 뭐가 움직이고 있다. 조상에서 뭔가 바라는 바가 있다. 어떤 그런 거. 그래서 우리가 특히나 뭐 소는 조상이다 그러고 이제 우리가 시월 상달은 조상달이다 그러고 우리가 이월달은 바람달이다. 영도 할머니 바람을 많이 몰고 오는 할머니. 이월 음력 이월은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그러니까 달마다에 그 다음에 띠마다의 어떤 그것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주 인류 시초부터 개하고는 우리가 반려동물로 살아왔어요. 인간 옆에 항상 개가 있습니다. 항상 개가 붙어 따라 살았었어요. 그래서 또 인간, 개 자체가 굉장히 영악하고 말을 못하고 인간보다 좀 부족해서 그러지 생각하는 것이 되었던 뭐, 뭐 이런 것이 아이큐도 굉장히 높고요. 개 또한 우리가 조상이다. 나와 연관이 되어 이렇게 내가 우리 집에 개를 키우고 있다. 나와 연관이 있어 왔는 동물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반려동물이다. 동반자, 인생을 살아가는 동반자 그러는데 반려, 나와 같이 살아가는 동물인 거예요. 단지 사람이 아닐 뿐이죠. 그러다 보니까 개를 통해서 말도 걸고 뭐 먹을 것도 챙겨주고 사람 못지않는 정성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런 어떤 그 요즘엔 특히나 어, 동물보호단체나 이렇게 해서 어, 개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내가 특히나 정을 주고 내가 키웠던 그런 개나 이런 동물들이 있을 때는 어, 죽어도 그냥 갖다 그냥 버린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내 마음을 거기다 쏟았어요. 같이 정을 통했다 이 말이야. 뭐 지나가는 개 같으면 모를까. 내가 같이 한 식구로 살았는 동물인데, 반려동물인데 만약에 죽었다. 아픈다 한들 정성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죽었다 한들 함부로 내다 버리면 안 됩니다. 근데 그 어떤 고귀한 생명체를 아프다고 함부로 해도 안 되고 죽었다 해서 함부로 하면 내 업장이 돼버려요. 개 같은 경우에는 조상이다 생각하거든요. 내 조상에 연관하여 나한테 인연이 되어 왔는 거예요. 내가 키워버리면 그렇게 됩니다. 네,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이었습니다.